안녕하세요. 건강하소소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건강 문제에 있어서는 그런 후회가 더 크게 다가오죠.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후회를 미리 막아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비밀들입니다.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이후 혈당과 혈관 건강을 지키는 여섯 가지 핵심 비법을 준비했어요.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까 놓치고 후회하지 않도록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오늘 이야기는 한 어르신의 실제 경험담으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아는 칠십 대 중반의 이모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발이 저리고 눈이 침침해지는 증상을 겪으셨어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그러다 증상이 점점 심해져서 병원을 찾았는데 뒤늦게 무시무시한 진단명을 받게 되셨습니다. 바로 당뇨 합병증이었어요. 신경병증과 망막병증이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죠. 어르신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조금만 더 일찍 혈당 관리를 시작했더라면 이렇게까지 고생하진 않았을 텐데. 이 어르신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불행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오십 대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당뇨병이거나 당뇨 전 단계라고 해요. 문제는 아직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에 당뇨를 방치하다가 뒤늦게 합병증을 발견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당뇨 합병증은 정말 무서워요. 시력을 앗아가고 신장을 망가뜨리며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을 몇 배나 높이죠. 심한 경우 발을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불행이 혈당이 높아지면서 혈관이 서서히 망가지는 과정에서 시작되는 거죠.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우리 몸의 혈당 조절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근육량도 줄어들고 췌장의 기능도 약해지죠. 그래서 젊을 때는 괜찮았던 습관들도 이 시기부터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잖아요.
오십 대, 육십 대 이 시기는 혈당 경고등이 켜지는 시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혈당과 혈관을 지키는 노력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오늘 영상의 목표는 바로 여러분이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라는 후회를 하지 않도록 돕는 거예요. 지금부터 혈당과 혈관을 위한 작은 습관들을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몸의 건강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혈당 관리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변에 널리 퍼져 있는 잘못된 당뇨 상식부터 바로 잡아볼까요? 당뇨병 진단을 받거나 혹은 혈당 관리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밥은 무조건 현미밥만 먹어야 하나요? 과일은 절대 먹으면 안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현미밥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밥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거나 과일은 무조건 해롭다고 생각해서 억지로 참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인 식단은 오래 지속하기 어렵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혈당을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흰쌀밥이라고 해도 뜨거울 때 먹는 것보다 식혀서 먹는 게 혈당이 덜 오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밥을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이 생겨서 소화 흡수가 느려지고 결과적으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계속해서 자세히 다룰 밥은 식혀서 먹으면 혈당이 완만히 오른다는 원리죠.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과일에 당분이 많다는 건 사실이지만 과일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은 양과 종류, 그리고 먹는 순서에 있습니다. 과일을 식후 디저트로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는 식사 전이나 식사 중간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베리류나 사과 같은 과일을 선택하고 한 번에 한두 조각만 먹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또 많은 분들이 빵이나 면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통밀빵이나 통곡물로 만든 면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통곡물이나 비정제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바른 지식을 바탕으로 식단을 조절하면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혈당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식단은 오히려 요요 현상을 불러오기 쉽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잘못된 상식은 잊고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혈당 관리의 황금 식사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면 여러분의 혈당은 놀랄 만큼 안정될 겁니다. 첫 번째 황금 원칙, 채소 먼저, 단백질 충분히, 탄수화물은 알맞게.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식사를 할 때 채소를 가장 먼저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채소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위장 운동을 늦추고 이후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방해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채소로 어느 정도 배를 채운 다음에는 단백질을 충분히 드세요. 생선, 살코기, 두부, 콩 같은 좋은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은 적당량만 섭취합니다. 밥을 한 공기 가득 먹기보다는 반 공기로 줄이고 부족한 양은 채소와 단백질로 채우는 거죠. 두 번째 황금 원칙, 밥은 식혀서 먹어라. 앞서 잠깐 언급했었죠. 밥을 지어서 바로 먹는 것보다 한 김 식혀서 먹으면 혈당 관리에 훨씬 유리합니다. 밥을 식히는 과정에서 저항성 전분이 형성되는데 이 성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으로 내려가 마치 식이섬유처럼 작용합니다. 덕분에 탄수화물이 혈당으로 변하는 속도가 느려지고 혈당이 천천히 완만하게 오르게 되는 거죠. 따뜻한 밥을 좋아하신다면 밥을 미리 퍼서 식힌 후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세 번째 황금 원칙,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인 식사하기. 우리 몸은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좋아합니다. 특히 식사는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침, 점심, 저녁을 매일 비슷한 시간에 먹으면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량이 예측 가능해지고 혈당 조절 기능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불규칙한 식사나 한 끼를 거르거나 폭식하는 습관은 혈당을 들쑥날쑥하게 만들어 췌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꼭 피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황금 원칙을 매일매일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몇 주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거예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혈당을 잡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가 혈관 건강과 직결된다는 사실 이제는 다들 아실 거예요. 높은 혈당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죠. 그래서 혈당 관리만큼이나 혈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줄 영양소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로부터 혈관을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 활성산소가 늘어나면서 혈관 손상 위험이 커지는데 이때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브로콜리, 피망, 딸기 등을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고등어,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나 아마씨, 호두에 풍부하게 들어있죠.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전 생성을 억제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에는 유익균이 풍부해 장 건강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장 건강이 혈관 건강과 무슨 상관이냐고요? 장내 유익균은 혈관을 손상시키는 독소를 줄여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간접적으로 지킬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 식사에 마늘을 꾸준히 넣어 먹는 습관만으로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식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우리는 혈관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는 물론 혈관까지 생각하는 현명한 식사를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자, 이제 식단 다음으로 중요한 두 번째 핵심. 바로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 혈당 관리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혈당 관리에 있어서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의 근육은 혈액 속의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즉, 근육을 많이 움직일수록 혈당을 소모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꾸준히 운동을 하면 근육이 늘어나고 늘어난 근육은 더 많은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 운동을 통해 혈당 조절 기능이 근본적으로 개선되는 겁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진행되는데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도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뿐만 아니라 가벼운 근력 운동도 꼭 병행해야 해요. 매일 삼십 분씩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으로 칼로리를 소모하고 틈틈이 맨몸 스쿼트, 팔굽혀펴기, 아령 들기 같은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키워주는 거죠. 혈당 관리는 단순히 먹고 움직이는 것 외에도 우리 삶 전체의 균형을 찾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특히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아주 중요해요. 잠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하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은 혈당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 충분히 잠을 자고 명상이나 취미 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혈당 관리를 위한 중요한 습관입니다. 운동과 생활의 균형을 찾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단 시작하면 몸이 먼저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오늘부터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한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여러분, 오늘 건강하소소 채널에서 오십 대 이후 혈당과 혈관을 지키는 여섯 가지 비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봤어요. 일 장에서는 늦게 당뇨 합병증을 발견하고 후회했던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늦기 전에 건강을 돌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죠.
이 장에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잘못된 당뇨 상식들을 바로잡았고, 삼 장에서는 채소 먼저, 단백질 충분히, 탄수화물은 알맞게 먹는 황금 식사법을 소개했어요. 사 장에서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비타민 씨, 오메가쓰리, 발효식품 같은 작은 식습관의 힘을 이야기했고, 오 장에서는 운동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다뤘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혹시 아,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가요? 이미 나이가 이렇게 들었는데 이제 와서 이런 습관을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 라고 생각하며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육십 대 초반에 뒤늦게 당뇨 진단을 받으셨어요. 당시에는 이 나이에 무슨 건강관리냐며 모든 걸 놓아버릴까 고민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그분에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린 것과 비슷한 조언들을 해드렸죠. 시작이 반이고 매일의 작은 변화가 모여 기적을 만든다고요. 그분은 처음에는 밥 양을 조금 줄이고 식사 순서만 바꿔보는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걷는 습관도 들이셨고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해요. 육 개월이 지나자 혈당 수치가 놀랍도록 안정되었고 일 년이 지난 지금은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일 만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삶의 활력까지 되찾았다고 기뻐하셨죠. 이분 외에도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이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가 되어서도 생활 습관을 바꾸고 건강을 되찾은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지금 시작하겠다는 마음가짐이에요. 우리 몸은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시작하는 작은 노력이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만들어줄 거예요. 어쩌면 오늘 제가 드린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걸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딱 한 가지 여러분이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저녁 식사에서 채소를 가장 먼저 먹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혹은 내일부터는 아침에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집 주변을 걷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처럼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혈당과 혈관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낼 겁니다. 그리고 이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용기와 동기를 얻게 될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골든타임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유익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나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궁금했던 점이나 나만의 혈당 관리 비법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소통하고 응원하며 건강을 지켜나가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내일을 바꿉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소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